오늘 운동에 집중하겠습니다.
오,
프로가 뭔지, 내가 왜 프로가 됐는지.
오,
잡고 있어!
전화 온 것 같은데. 오케이. 하나, go.
전화 안 받아.
세 개. 나이스, 좋다. 네 개.
오?
오, 오, 오.
이거 아니야? 오, 이거 마랑님 이거 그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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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진지해지면 안 돼요?
여덟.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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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나는 32 논현동의 걸뱅이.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 물어봐.
엄마 아빠가 자꾸 물어봐. 영상을 자꾸 안 올린다고 많이 기다리시던데 사람들이 묻어봐. 언제 올리냐고 묻어봐. 오늘은 또 어깨 운동을 진행할 겁니다. 어깨 운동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에게 필요한 유산균이 나왔습니다. 아침 공복에 하나. 저는 근데 사실 끼니마다 하나씩 먹고 있긴 하거든요. 이거는 사과 식이섬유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조금 속이 좀 더 편한 것 같아, 내가 느낄 때는. 뭐 여러 유산균 먹어봤지만 어쨌든 제일 좋은 거는 가성비. 가성비 개굿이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장내 미생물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장 환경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야 어떻습니까?
배변 잘 나오죠.
아니 뭐 배변 활동뿐만이 아니고 우리 면역력이 올라가요. 장 환경이 좋아야 면역력도 좋고 어쨌든 그렇지, 다이어트도 잘 되고 여러 가지가 좋다.
다이어트도 잘 되고.
이 유산균도 한번 드셔보셔라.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 과하게 많이 섭취하는 거 아니면은 아침, 점심, 저녁에 드시든 아침 공복하고 뭐 자기 전 공복에 드시든 좀 편하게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많이 먹어서 유산균 최다 사례자 칭호를 얻었습니다.
유산균 메가도스.
유산균 메가도스, 식이섬유 메가도스, 불가리스 메가도스, 윌 꾸찌뽕 메가도스 다 하고 있습니다. 요즘 또 제가 또 부스터도 먹고 있잖아요. 부스터 한참 안 먹었거든. 배 때문에. 조금 더 속이 편안한 느낌을 주니까 한번 유산균도 드셔보세요. 삼대오백에서 다 나오면은 다른 보충제 회사 다 망하겠네. 드셔보십시오. 좋습니다. 사람들이 묻어봐. 이거 좋냐고 묻어봐. 진짜 좋아. 곱빼기 선수 오늘 적적한가 본데.
다이어트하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오늘 젖어가지고 오늘 운동에 집중하겠습니다.
젖었어? 약간 다이어트에?
오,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
프로가 뭔지, 내가 왜 프로가 됐는지.
오.
농어촌 전형이라고 막 얘기 안 했나?
아이씨, 저기요, 저기요. 아니 그만해, 하지마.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올라오게 하지 말어.
아, 오케이.
야, 지금 차분하니까 올라오게 하지 마. 야, 지상아 올라온다 하지 마.
아, 오케이.
올라올 것 같아. 야, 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야, 이거 추면서 이동하자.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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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지금, 야, 잠깐만, 야, 가만히 있어, 야.
오, 그렇죠. 어때?
이렇게 후면 죽인다.
요즘 등이 좋아졌다는 그 소문이 있던데, 내가?
누가 소문냈죠?
누가 내겠냐? 우리가 냈지.
거짓 소문 아니에요?
그쵸? 이빨 있죠.
사람들이 묻어봐. 등 좋아졌냐고 묻어봐.
그건 뭐예요?
이거 몰라?
예.
차노을 몰라? 요즘 대세 차노을?
신인 래퍼야. 차노을.
2학년.
선셋 차.
2학년이에요?
네, 2학년.
3학년.
아, 3학년이야. 나는 2학년.
나는 2학년 참이 많은 친구.
근데 이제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지.
틱톡 이런 거예요?
넷,
그 래퍼야.
오.
그 래퍼의 꿈은 도둑 잡는 경찰, 위용위용 소방관.
둘, 아홉, 하나, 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궁극적인 꿈인데 또 그 중간에 있잖아.
셋, 넷, 다섯, 여섯.
얍얍얍 태권도장 관장이 되고 싶어하는 래퍼.
랩도 하고 관장도 하고 경찰도 하고.
경찰도 하고 소방관도 하고 사실상 안 되는 거긴 한데 그 래퍼의 꿈을 짓밟고 싶진 않아.
근데 저희도 그 나이 때 항상 그 꿈이 그랬었잖아요.
너 그 초등학교 3학년 때 꿈이 뭐였어?
저 과학자였습니다.
와, 지금 근데 비슷한 걸 하고 있네. 화학자잖아.
오,
너는 꿈을 이뤘네.
그쵸?
나는 3학년.
옛날
나는 3학년. 너는 3학년. 논현동의 쇼다리. 사담들이 묻어봐. 127 아니냐고 묻어봐. 세현이 꿈이 뭐야?
제가 행복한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
야, 국가대표 맞지? 국가대표.
아, 스키점프?
국가대표. 너 뭐야?
태양처럼.
너 뭐야?
저요?
거친 바람.
어? 그거 아니에요.
너 뭐야?
이거 아닌가?
저요?
원피스인가?
너 뭐야, 이 병신 새끼야!
뭐야?
아, 아니야.
<laughs>
수업 중에
그 국가대표 있잖아, 거기서. 진작에 하려.
가슴 보고 싶어 이거 아니야?
진작에 하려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야, 너 진짜 프로다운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운동을 뽑아내잖아.
그쵸? 아, 아까보다 커졌어. 10, 하나, 둘,
좀 올라온 것 같은데요?
몸 좀 올라왔지. 아, 요즘 그냥 내가 이제 좀 설사 약 먹고 이제 유산균 먹고 하면서 똥이 몽글몽글해지고 해지고 있어.
뭉쳐지고 있고.
응. 안에서 똥을 이렇게 이렇게 뭉쳐서 조금씩
아,
그래, 내 뱉어.
배로 이렇게 똥.
아, 야, 가만히 있어, 야.
아, 춤추고 싶다.
나 움직이게 하지 마라.
춤추고 싶다.
간지러우니까 지금 나도.
미치겠네. 사람들이 묻어봐. 다음 루틴 뭐 할 거냐고 묻어봐. 사람들이 묻어봐. 몇 회 할 거냐고 묻어봐.
12회.
아홉, 10, 하나, 둘. 진지해요 오늘.
집중도가 다른데.
아, 형이 오늘 진지해요 진짜.
아, 진지 해야지. 할 때 해야지. 형, IFBB 프로인데.
오! <laughs> 안돼.
야, 야, 하지 마.
아니, 진지해야 돼요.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위험하다.
아씨.
야, 이거 불안해, 나.
그죠.
아니, 이 정도는 그냥 한
진짜로.
오!
손으로 그냥.
아,
열, 와, 하나, 둘.
명품이다, 명품.
야, 넌 벨트 왜 낀 거야, 오늘? 패션이 왜 그래, 너 오늘?
아니, 원래 벨트 껴줘야 돼요 요즘.
뭐 원래 껴줘, 원래 안 끼는 거.
나 저 껴요. 저번 주 어깨 할 때 꼈잖아요 형님. 보셨죠?
못 봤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형님 솔라 안 나오셨잖아요.
미친 새끼네, 저거.
오!
야.
아, 진짜.
할 땐 하잖아. 현진아, 너 다이어트잖아.
강도 뽑아야죠.
보여줘.
현진이 형 강도 뽑아야죠.
강도 뽑아야지. 강도 잡는 경찰.
야, 세현아. 형 몇 주 남았어? 응.
15주 남았어.
오케이, 좋았어!
6, 7, 8, 그렇죠.
오늘 또 빡운동도 한번 보여주자.
9, 10, 하나, 둘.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뒤로 빼지 않았어? 내가 몸이 얇아져서 그런가?
아니에요, 형님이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상체가 길어서 그래요.
씨발놈아.
오, 이제 <laughs> 벗어났어?
아니.
계약하고 다르잖아.
아, 근데 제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때?
형님 상체 짧고 하체가 너무 길어요.
야, 운동해야지.
야, 피디놈 신발 비싼 거 신었는데?
집중해라 진짜로. 뭔데?
저거 명품이잖아.
저 뭔데요?
280만 원인가?
280이요?
어, 압구정 갤러리아 갔다 왔네. 저거 압구정에만 팔아.
야, 알았어, 들어가.
오케이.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진작에
하나, 하나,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꼽아.
몇 개 뽑을까요?
몇 장 꼽습니까?
일단 10, 20, 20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20 꼽아, 20. 20 꼽아, 재상아.
진짜 형님? 처음 봤는데?
사담들이 묻어봐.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묻어봐.
야, 보조 들어와. 보조 처음부터 가자.
오케이.
그럴 거면 왜 꼽았냐고
으쌰. 잡고 있어.
전화 온 것 같은데. 오케이. 하나, 고.
전화 안 받아.
아, 전화 받지 마.
하나, 오! 둘, 세 개. 나이스, 좋다. 네 개. 가자, 다섯. 오케이. 여섯. 가자. 일곱. 여덟.
아이.
오케이. 오, 잠깐만.
세현아, 형은 보조 그런 거 필요 없다. 1, 2, 3, 4.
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오케이, go. Let's go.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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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오케이.
아, 내가 하는데 네가 뒤에서 그렇게 끙끙거리면 기운이 빠지잖아.
죄송합니다. 끙끙거리지 않겠습니다.
끙끙거리지 마.
네.
너 코 피어싱 언제 했어, 형 따라서.
이거 어제 면봉으로 했습니다.
예.
터트려 버렸습니다.
하나, 둘, 다섯, 여섯.
오케이. 나체도 한번 한 세트 해볼까? 오.
안 다친 거 아니야? 헬스장 다니실 때 조심하세요. 기구와 기구 사이가 좁습니다. 하지만 이동하는 서울대 입구역은 조금 쾌적할 겁니다.
저희 채널에서 말 안 했잖아요.
말 안 했어.
아, 맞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이제 뭐 좋은 기회로 서울대 입구역으로 센터를 이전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일권과 많은 회원권, 많은 PT 문의를 서울대 입구역으로 문의를 주십시오.
뭐라 검색하면 나오나요?
뭐라고 검색하면 나오냐?
프로틴짐. 아니요?
이름 하야 이렇게 하고 딱 기대 주게끔 하려고 했는데.
아, 오케이, 다시.
일단 하세요. 일단 하십시오. 미안합니다.
오케이 형님 let's go.
서울대 입구역 7번 출구 바로 앞입니다. 숏다리들은 한 14발자국 걸으면 되고 롱다리는 한 8발자국에서 9발자국 걸으면 돼요. 서울대 입구역 7번 출구 프로틴짐에서 만나요.
또 한여름에 오픈하잖아요 형님. 근데 7번 출구 딱 나왔어요.
그치?
아, 개더워 했을 때 땀이 날 때쯤 이제 땀이 식는 거죠. 눈 올 때는 눈 맞을 때쯤 이제 들어가고.
그치?
홍보 잘했죠 형님? 아, 홍보 잘했어요.
뭐 좋아.
칭찬해주세요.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let's go. Let's go 프로틴 짐스. 랩 이렇게 하나, 어쨌고 셋. 프레스는 뭐 말하지 않아도.
계속 칭찬해.
오케이.
칭찬은 새우도 춤추게 한다.
너무 좋아.
아니, 고래도.
오케이. 오케이, nice. Go.
오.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나, 둘,
아싸. 너 그냥 그거 해. 맞다이로 들어와 해.
아, 그거 잘 모르는데.
맞다이로 들어와.
맞다, 이로 들어와. 그럼 형 차례.
아, 나야? 내가 어깨 다쳤어. 아, 왜 이걸로 해? 나는 어? 난 이걸로 하는데. 나는 이 삐뚤빼뚤 모드 안 해. 아, 너 때문에 아까 하려던 말 까먹었어. 아, 트름했어?
어떻게 됐어요?
<laughs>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형님, 죄송해요 형님.
괜찮아.
이해해주세요.
오히려 좋아. 밥 먹은 것 같아.
하나, 열, 열.
아홉, 아홉이야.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휴, 야, 살살 나.
야, 살살 나야지.
야, 나는 살살 안, 야.
오로 현주 형님, 도쿄 프로쇼 let's go.
왜? 에이, 도쿄!
오케이, 도쿄. 하나, 둘, 세 개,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사람들이 묻어봐. 몇 개 할 거냐고 묻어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et's go.
카메라에 안 보이게 도와줘. 오케이.
하나,
도와줘야지.
둘,
휴, 못 봤어. 혼자 다 했어요.
오케이, 한 장 더.
야, 말해 뭐하냐? 한 번 더 가야지.
도쿄 let's go.
보여줘.
도쿄 let's go.
그만 좀 얘기해.
도대체 어디 나가냐고 물어봐.
아, 도쿄 나갈 거냐 묻어봐.
네, 세이.
오케이.
자, 오케이. 시작부터인지 몰랐어.
둘, 셋, 넷, 여덟, 아홉. 도쿄 let's go.
아, 나 근데 나시를 입고 싶거든. 입고 왔는데 제모를 안 해가지고. 아, 이런 거 하지 말자. 아, 씨발, 운동해야 되는데.
아, 들어오라고. 알았으니까 들어오라고.
둘, 셋, 다섯,
한시도 손을 깨지 마.
여섯,
전화 온다.
안 받을 거야.
일곱.
그만.
좋아. 오, 진우션이야. 야, 진우션이다.
야레 야레. 못 말리는 아저씨. 이거 알아?
야, 세현아.
이런 거 알아? 피디님?
몰라.
알아야 살리지 영상을. 아!
야, 세현이.
야,
태닝했어. 존나 좋다.
어?
야, 쟤 봐봐 몸.
야, 몸 왜 저래?
저 일부러 약간 한번 붙으려고 벗은 것 같은데요?
아, 새끼 내가 아무리 씨 빠지려고 해도.
뭐야, 야, 야, 재현아, 아니야. 야, 참아, 참아.
아니 그래도 한번 붙어줄게.
야, 야, 참아.
아닙니다 형님.
오,
오,
야래 야래.
개 좋아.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저씨.
못 말리는 아저씨.
야, 근데 세현이 몸 진짜 많이 좋아졌네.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83가닥. 두 개가.
하나, 둘.
아니, 진짜로 몸 많이 좋아졌어. 아, 나도 몸 좋아지고 싶어.
아, 나도 씨.
오, 하나, 둘, up.
어쩐지.
셋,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이거 20개. 여덟, 아홉, 열. 형 20개 한번 가보시죠. 하나, 둘. 역시.
어렸을 때 초등교육 과정에서 숫자를 12까지밖에 안 배웠어.
야, 13부터 몰라.
여기.
알았어?
역시 형님.
넌 몇 개나 알아, 박세현?
전 20개밖에 모릅니다.
들어가, 그러면. 나 아픈 애 같아. 진짜 내가 볼 때 아파, 정신이. 야, 너 만나고도 아픈 것 같아, 얘가.
잘하고 있어.
어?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의담 형이 줬어요. F, F, F 다 했어요 형님?
아.
8개만 하는 거야. 12.
8개가 뭐야?
8개.
8개 몰라요.
8개 몰라?
오,
오.
12가 12밖에.
열,
아, 이거 하지 마.
형님.
야, 올리지 마.
아, 나 진짜.
야.
아니, 머리에 아이디어가 샘솟아, 샘이솟아
야.
역시 아이디어 뱅크.
리올레이디.
야, 그럼 보여줘. 하나, 둘, 둘.
둘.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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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아, 이거 하지 말자.
아, 오케이.
진짜 운동해야지.
혜연이는 운동을 진지하게 하지 마서 너는 도대체 뭐하는, 넌 뭐, 너 뭐야 정체가, 어?
야, 현진아, 몸 제일 좋아 지금.
아,
근데 봐봐.
자기 할 때만 진지하고
그니까.
존나 형들 운동할 때는 거의 뭐.
개수도 혼자 많이 하고.
그니까. 하나, 둘, 셋, 아홉, 열, 하나, 둘.
지금 현진이가 숫자를 몰라서 못 세고 있잖아.
무게 올려.
12.
너는 중량을 12kg까지밖에 몰라? <laughs>
8, 9, 10, 하나.
충분해. 속도 좋아. 속도 좋아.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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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6, 7, 8.
야, 좀 진지해지면 안 되냐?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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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야, 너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 박세현한테.
내 나이 32예요.
야, 너 당하고 있는 거라. 얘 할 때 봐봐. 진짜 열심히 하고 너 할 때 롤롤 이러고 있고.
오케이. 야, 들어가.
어?
예. 7. 너 근데 몸 개 좋네. 10. 하나, 둘.
야, 좀 더 무거운 거 가져와, 세현아.
몇 킬로인지 몰라.
12에서 좀 더 무거운 거.
많이 무거운 거 말고.
어.
오. 야, 근데 진짜 좋다. 해봐, 다시 해봐. 세현아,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 팅, 팅. 그렇지, 그렇지. 좋아. 되네. 좋아. 형 그때 사이드 레터럴 이렇게 십자가 레터럴 레이즈 하는 거 본 거 기억나?
아니요?
안 나? 너 형 거 맨날 본다며. 무게 받으면서 팅, 팅, 팅,
5,
오, 이거 뭐 춤 아냐? 이거 춤.
팅. 그렇지.
이거 춤 아냐?
팅.
5, 5, 5, 5, 5.
양쪽 팅, 한쪽 팅, 한쪽 팅, 한쪽 팅, 양쪽 팅.
형 팅팅 보여준가? 팅팅?
그만해.
셋.
마지막엔 보여주겠지.
팅, 팅, 오,
팅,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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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야?
야, 잠깐만.
고릴라 춤 아니야?
오, 아니 이거 그거잖아. 마랑님 이거 그 브이로그 하는 거.
이거?
룩북.
야, 운동 왜 이렇게 잘했냐? 혼자 해야겠지. 아니, 애들이 운동을 제대로 안 하네. 아우, 혼자 하는 게 낫겠어 그냥.
미치겠네 진짜.
에이. 에이.
이게.
아, 100km 그렇지. 어우, 미치겠다. 야, 세현아, 빨리 들어와라. 한 번 했어.
오케이, 도쿄 let's go.
어.
도쿄 let's go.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어우, 둘, 오우, 오,
Nice. Good boy.
아.
와.
도쿄 let's go.
야, 그만해라 지금 세현아.
야,
아, 너 자꾸 뭐 앵무새 마냥 왜 저러는 거야?
아니 저 형님한테
사담들이 묻어봐.
어디 나가냐고 묻어봐.
사담들이 묻어봐. 몇 회 할 거냐고 묻어봐.
대체
뭘 몇 해 아는 게 그거밖에 없는데.
12에 let's go.
어? 야, 세현아, 형이 아는 게 뭐야?
12에 let's go. 도쿄 let's go.
행복한 사담.
늘어지네 진짜. 아, 늘어진다 재상아. 어?
도쿄 let's go.
들어가.
어서 와!
12개. 하나.
열, 열로 오라고. 하나. 요렇게 오라고. 둘.
오, 뭐?
왜?
오, 뭐?
오, 야, 세현이 방금 빡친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아니야.
야, 참으라고, 야.
저
야, 박세현. 박세현.
예, 참겠습니다.
덤벼.
박세현.
네, 형님.
박세현.
예, 참겠습니다, 형님.
박세현.
네.
야, 세현아, 의자를 썼으면 내려놔야지. 딴 사람들이 다 니처럼 키가 127이 아니라고.
야, 방금 진짜 존나 크리스 브라운인 줄 알았어, 나. 크리스 브라운.
야,
오, 오, 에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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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 뭐. 그래서 형님 이태원 그렇게 많이
야, 홍대 MD 출신이야. 알았어?
형, M? 네?
이태원 아울이야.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아, 존나. 진짜 잘하잖아.
예, 솔직히 하고 싶었죠?
형 하면 잘하잖아.
세현아, 조용히 하고 나와 일로.
아, 네, 네, 형님.
야, 세현아, 형 얘기하는데 카메라 가면 어떡하냐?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씨.
사람들이 묻어봐. 도쿄 let's go!
아, 도쿄는 씨.
아니, 도쿄 도쿄 거려. 그 한 번만 얘기하라고.
오케이.
앵무새 마냥 계속 얘기하냐고. 도쿄 let's go 뭐 할 말이 없어?
사람들이 묻어봐. 도쿄 나갈 거냐고 묻어봐. 행복한 사담.
내가 봤을 때.
도둑 깎는 경찰.
아니, 이게 내가 좀 진지해지니까 애들이 이상해 보이네. 나도 저랬을 거 아니야, 같이.
열, 한 개, 두 개.
12개까지는 끝내주는 퍼포먼스다.
그렇죠. 그 이상부터는 힘들어.
힘들어야 되지 않나요, 형님?
야, 이게 마지막이잖아.
응. 이거 하고 뭐하지?
끝 아니야? 뭘 왜?
끝이야?
오, 다른데요?
오늘 뭐야?
뭐야?
오늘 좀 왜 이렇게 끌어?
끌어올라, 형님? 끌어오르십니까, 형님?
어?
도쿄 let's go.
숨도 잘 안 차고.
도쿄 let's go.
넌 뭐 어디냐? 넌 그러면 넌 어디야?
9월 let's go. 9월 let's go.
어?
9월 let's go. 9월 말 let's go.
브라자 찾게. 아, 잠깐, 이런 거 근데 계속 해야 되나? 근데 내가 끊질 못하겠네.
아유, 그만.
알았어. 아니, 그만하자. 현진아, 그만하기로 했어. 그만하기로 했어. 그만하기로 했어. 오늘 이렇게 어깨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설명드린 유산균도 한번 꼭 드셔보시고, 공복에 한번, 그 다음에 뭐 식사 후에 한번, 그런 식으로 저는 사실 매 끼니 먹고 있지만 여러분은 개인 차에 맞게끔 한번 그렇게 설정해서 드셔보시고요. 운동은 저희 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전 영상에서처럼 뭐 장난스러운 모습이 좀 많이 담길 수 있는데 그 유튜브라 뭐 저희 몸 보면 아시겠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컨텐츠에서는 재미를 드리고자 그렇게 하는 거니까는 그냥 재밌게만 봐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뭐 할 거야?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자. 그 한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도 얘기 안 했더라 보면 구독과
아, 그쵸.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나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